안녕하십니까. 전종희 목사입니다. 십이월 십구일 월요일 매일성경 묵상입니다. 오늘부터는 요한일서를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일서 일 장 일 절로 십 절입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이시니라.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우리가 이것을 쓰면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아멘. 네, 오늘은 우리의 사귐은 곧 생명의 누림이라. 우리의 사귐은 곧 생명의 누림이라 라는 제목으로 묵상 나눔을 갖겠습니다. 오늘 요한일서를 시작하면서 요한일서 일 장 일 절로 십 절에서 제가 가장 묵상을 하게 되는 것은 사귐입니다. 우리의 사귐. 이 사귐은 크게 두 가지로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믿는 자끼리의 사귐. 또 믿는 자가, 즉 복음을 먼저 받은 자가 믿지 않는 자, 즉 믿지 않는 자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주는 그런 것으로서의 사귐. 결국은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의 사귐이죠. 이 사귐은 어떤 사귐이냐 하는 묵상을 해보았고, 그 묵상을 하기에 큰 유익이 되는 그러한 본문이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제목을 우리의 사귐은 곧 생명의 누림이라고 한 것은 오늘 사도 요한이, 요한일서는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하나인 바로 그 요한, 사도 요한이 쓴 서신입니다. 사도 요한은 오늘 우리에게 그리스도 안에서의 사귐은, 예수 믿는 자들의 사귐은 누림이라고 얘기합니다. 어떤 누림이냐? 어떤 누림이냐? 생명의 누림이다. 뭐 말하는 것 같습니다. 본문 삼 절 또 사 절에 보면 그러한 것들을 깨닫게 해주는 것이 있습니다. 특별히 삼 절 후반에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 우리와의 사귐, 우리의 사귐이라고, 우리의 교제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고 할 때 그 누림은 뭐냐? 앞에서도 얘기했듯이 그것이 생명의 누림이라는 거죠. 본문 일 절로부터 이 절에서 언급했던 그 생명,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생명 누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생명의 누림이 바로 우리의 사귐이다. 하나님 아버지와 그 그리스도 예수와 더불어 함께 누림이 우리의 사귐이다. 우리의 사귐을 통해서 우리는 이것을 누린다. 그것은 생명이다. 그러면 그 생명은 좀 더 어떻게 말할 수 있는가? 그것은 생명 대신 빛의 누림이다. 그래서 빛 가운데 있는 것과 같다. 우리의 사귐은 빛 가운데 있는 것과 같다. 그 빛은 어둠을 몰아내고 그 빛은 죄와 사망의 손길로부터 우리를 씻겨주시는, 그로 말미암은 생명의 누림이다. 그런 의미에서 생명의 누림은 빛의 누림과 같은 것이다. 어둠 가운데 살던 우리들이 빛된 예수님을 통하여 그 빛으로 나올 때 생명을 누림이기 때문입니다. 그것도 일시적인 생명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입니다. 그 생명으로부터 우리를 멀게 했던 그 죄와 허물을 씻겨주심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누리게 해주는 거죠. 그렇습니다. 우리의 사귐은 누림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그 안에 거한다는 것도 결국 누림인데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는 영원한 생명의 누림이 그리스도와의 교제 사귐이고 그 예수를 믿는 우리와의 사귐도 그런 누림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이것을 보면서 성도의 교제의 목적과 유익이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성도의 교제는 누림이다. 그 누림은 세상적이고 인간적인 누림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누리는 그 생명의 누림이다 하는 것. 이 본문을 통하여 더 깊이 묵상해 본다면 우리가 예수님과의 교제, 또 성도와의, 예수 믿는 성도와의 교제를 통하여 어떤 것을 추구해 들어가야 되는지 깨달을 수 있을 것입니다. 누림인데 생명의 누림이고, 그 생명의 누림은 또 빛의 누림이고 또 죄사함의 누림이라고 하는 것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 빛의 누림과 죄사함을 누림으로써 우리는 이 그리스도 안에는 생명의 누림을 체험하게 되고 또 깨닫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의 현재 교제는 단순한 종교적인 활동입니까? 아니면 이 누림에 관한 것입니까? 이제 깨달으시고 이 누림을 추구해 가시기 바라고, 또 이 누림을 사모하시기를 원하고, 이 누림을 풍성히 부어달라고 주님께 기도하는 그러한 신앙으로 좀 더 발전한다면 이 누림이 충만한 사귐을 하나님과 또 예수님과 또 믿는 성도들과 또 교회 생활 가운데 분명히 이전보다 더 누림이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의 묵상이 우리의 신앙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키는 귀한 묵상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누림이 사귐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러니 성도의 교제가 다시 한번 이러한 누림이 회복되는 그러한 우리의 믿음 생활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